안녕하세요. 될까TV의 웨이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뭐 할 수 있어요? 옛날에 내가 오빠가 물어봤어. 내가 얼마나 사랑해? 오빠 말했어. 네 똥도 먹을 수 있어. 이거 진짜야 가짜야? 궁금해. 그니까 오늘 준비했어요. 이따가 오빠 오면 화날 수도 있어. 못 찍을 수도 있어. 그래서도 해보고 싶어. 오빠는 금방 올 거야. 그럼 같이 기다려봐.
A few moments later.
왔어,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뭐야, 이게?
뭐해? 뭐하냐? 내일 찍자면서.
오빠, 내 똥도 먹을 수 있다며.
갑자기 뭔 소리야? 그래서
그래서
짜잔!
이거 봐봐.
뭔데 이거?
이거 뭐라?
뭔데 이게?
취두부.
아, 왜 샀는데 이거를?
예.
아, 안해, 안해, 안해. 아, 하지마.
내 사랑한다면서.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마.
뭐야?
아, 꺼, 꺼, 꺼. 아, 꺼, 빨리. 꺼. 짜잔!
뭐하냐, 오빠? 아니, 뭐.
아, 뭔 냄새 이거? 이 냄새야?
이게 아니야.
아, 아니야. 손 씻어서 그래.
이거 좋은 냄새야.
아니, 이거 솔직히 다른 사람도 많이 했잖아, 이거 취두부는. 재미없어.
이게 무슨 상관이야. 오빠는 사랑한다면서.
아니, 사랑하는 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똥도 먹을 수 있다며.
어, 그건 맞지. 아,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진짜?
아.
우와!
와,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아, 냄새, 냄새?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자기야, 자기야.
빵꾸.
아, 잠깐. 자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어, 왜? 왜?
빨리 똥 싸와, 똥 싸와.
어? 아, 개소리 하지 마.
와, 자기 똥을, 진짜 똥을 먹, 어? 아, 잠깐만, 와, 아니, 너무 싫어.
习惯이거. 습관? 습관? 음.
와, 진짜 똥 냄새인데?
근데 괜찮아.
와,
이 그냥 냄새나. 먹으면 괜찮아. 진짜. 쓰레기통 뭐야?
토할 수도 있잖아. 아,
빨리 먹어. 근데 밑밥랑 같이 먹어야 돼.
왜? 밥은 왜?
밥. 짜. 이거 너무 짜. 그 김치 差不多.
와, 근데 뭐 이렇게 물이 많아.
원래 그런 거야. 두부만 먹어도 돼.
와, 와, 야, 야, 이거, 야, 안에, 뭐야, 이거. 야,
아니야, 원래 이런 거야. 진짜.
와, 이거, 아, 이만큼만? 이만큼, 이만큼만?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와, 물 좀, 잠깐만, 이거. 야, 와, 잠깐만.
야, 어, 뭐야.
어, 어, 와, 아니, 잠깐만, 손 떨려.
떨어졌어. 그냥 악!
와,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손 떨려. 짜?
그냥 악 먹어.
짜, 짜?
아, 너무 짜.
아, 이거 묻었다, 이거. 아니, 젓가락 밥 조금만 줘봐.
아, 빨리 먹어라.
아, 밥 조금만 줘봐. 너 이거 먹어봤어?
아니?
아니, 씨. 야, 너도 안 먹어봤어?
아니, 내가 원래
너 원래 취두부 좋아한다면서.
이런 거 취두부 아니야.
약한 거?
어, 그냥 양념만, 어, 취두부.
어. 아, 손 떨려서 잠깐만. 야, 솔직히 그냥, 아, 진짜 먹는다. 아니, 냄새 맡으면 더 못 먹겠지? 안 맞는 게 낫겠지?
아, 먹으면 괜찮아. 그냥 냄새나.
아, 아.
근데 먹으면 괜찮아. 맛있어. 진짜.
와, 손 떨린다. 이걸 먹어야 사랑하는 거라고?
네. 자기야, 나 사랑해? 나 사랑해?
먹는다. 먹는다.
네.
잠깐만.
뭐야, 이거.
자기야,
네.
사랑해.
나도 사랑해.
어,
빠빠빠 밑밥. 빨리 밑밥 먹어. 빨리 밥 먹어. 자기야.
사랑해.
<laughs> 사랑해. 괜찮은데? 맛있어. 괜찮은데? 자기야, 괜찮아?
아, 진짜 사랑해서 내가 장난으로 똥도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취두부는 못 먹겠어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기야, 뭐해?
양심.
맛있다며.
아, 나도 이런 거 안 돼. 아, 하고 갈게.
아, 아, 고생했어.
저, 자기도 고생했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